결심하게 됐습니다. 저는 제 고향 김포에 대한 자부심과 간절한 염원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김포는 앞으로도 그래왔듯이 저와 우리 모두가 평생을 살아갈 도시이며, 이는 김포를 정치의 야욕의 발판으로 삼지 않아도 되는 타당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김포시장 재임 시절 저희 공약을 소신껏 지켜냈으며 그러한 과정들은 김포 시민들이 함께 지켜보셨습니다. 이러한 김포 시민들에게 보답하는 길은 이번 선거에 반드시 이겨 김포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무리한 홍보 전략보다는 언제나 겸손한 마음가짐으로 소신껏 이번 선거를 치루어 나갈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번 선거에 유영근 시의회 의장님께서 선대위원장님을 맡아주시기로 해 천군만마를 얻은 기쁜 마음이며 많은 역할을 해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승낙해 주신 유영근 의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 김동식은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김포를 위해 헌신하다가 죽을 각오로 이번 선거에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부적인 공약 사항 같은 것은 유인물로 앞서 말씀 올린 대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가운데 제일 하고 싶은 대표 공약은 유인물에도 명기되어 있습니다마는 일산대교 무료 통행, 이걸 필두로 해서 각 지역별 명기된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나하나 차분히 해결해 나가고자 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
뭐, 질의답변
이거는 네. 귀하신 말씀 주시면은 성심으로 이래 답변 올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래 준비된 공약 이래 걸로 이래 가름 올리는 걸로 하고, 추후에라도 이래 주실 귀한 말씀 있으면은 답변을 올리겠습니다.
박만수 회장님 이리 오세요.
아이고, 앉으세요. 가서.
아, 예.
예?
예.
아니, 그래도 저 질문 한번 하셔야지. 질문을 안 해요.
예, 질문이 없으시면 다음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다음은 새누리당 김동식 후보 선대위원장을 맡으신 유영근 시의회 의장에게 김동식 후보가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질문을 왜 질문도 안 해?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래 순서에 의해서 이렇게 낭독해 올리겠습니다. 김포시의회 의장 유영근 귀하를 제20대 국회의원 선거 새누리당 경기도 김포시 갑선거구 총괄 선거 대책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2016년 3월 30일 새누리당 김포시 갑선거구 후보자 김동식.
앞에 좀 나와주세요. 화이팅이 낫지 않을까요?
네. 1인승으로 해야죠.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우리 유영근 의장님의 귀한 말씀을.
예, 다음은 선대위원장을 맡아주신 유영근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바쁘신 그 와중에 또 김동식 후보님을 위해서 우리 북카페를 찾아주신 우리 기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 그 선대본부장 그 제의를 받았을 때 굉장히 많은 그 고민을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또 두렵기도 했고요. 또 무거운 짐이라고 생각해서 여러 번 고사를 했는데요. 또 이번 선거의 중요성, 그리고 김동식 후보의 그런 당선을 위해서 작은 밀알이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K 선대본부장 그 직책을 기꺼이 그 수락을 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 말씀을 드렸듯이 이번 선거는 20대 총선은 아주 중차대한 그런 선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동식 후보의 그 당선을 위해서 제 선거 이상으로 열심히 뛰어서 소국의 목적을 꼭 달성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선대본부장은 정말로 힘든 그런 직책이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하나 다 챙기면서 또 100% 만족이 없듯이 또 한 사람의 또 서운한 점이 있다면은 그 화살이 저한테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그 최소화하기 위해서 최선을 또 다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남은 그 내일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선거운동 기간인데요. 그 기간 동안에 제 몸이 부서져라 하는 그런 각오로 열심히 뛰겠다는 그 각오를 다시 한번 기자분 여러분께 밝혀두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받으시나요?
네, 좋습니다.
아, 저기 본부장님께, 본부장님께 한번 여쭤.
아니, 저한테요, 후보자님한테. 네?
위원장님, 선대위원장.
아, 선대위원장님께.
네.
네.
예. 지금 선거일 한 14일 정도가 남았는데요. 현재 김포시 갑 선거구 현재 판세 전망하고요. 선대위원장님께서 보시는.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선거 전략 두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그냥 있는 그대로 평소에 제가 느낀 그 여론을 이제 가감없이 말씀을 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김동식 후보님께서도 언급을 해주셨듯이 우리 새누리당에서는 치열하게 세 분이 경선에 참여를 했습니다. 특히 이윤생 후보, 이강환 후보도 굉장히 열심히 한 거 제가 직접 목격을 했습니다. 그 결과 김동식 후보께서는 전직 김포시장을 역임한 그런 캐리어 그리고 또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무난히 이번 선거에 당선이 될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런 말씀이 적절한지 모르겠지만은 감히 말씀을 드리면은 김두관 후보님도 굉장히 전국적인 인지도와 함께 훌륭한 분이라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남해 군수를 하신 분과 그리고 김포시장을 역임한 분과 어떤 분이 김포를 잘 알고 있겠습니까? 이런 판단은 유권자 여러분께서 당연히 내려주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김포를 잘 알기 때문에 또 김포 발전이 좀 더 앞당겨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자주 해봤습니다. 이렇게 이제 이번 그 선거 대책 이제 그 전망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우재에 질문하신 앞으로 그 향후 선거운동을 어떻게 전개할 것이냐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선거는 저도 한 번, 세 번 가까이 또 치러봤고, 그다음에 시장 선거 또 국회의원 선거 참여를 해서 많은 것을 좀 노하우라고 그럴까요? 경험도 많이 축적이 됐는데 무조건 유권자 김포 시민들과 밀착하게 아주 가깝게 스킨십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몸무게 4kg, 5kg 빠질 각오로, 그리고 또 김동식 여기 후보님도 계시지만은 진짜 보니까는 얼굴은 좋으신데 약간 무게가 나가시는 것 같은데 제가 책임지고 4, 5kg 빼드리겠습니다. 그런 죽을 각오로 이번 선거에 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선대본부장한테 그걸 물어봐, 후보한테 물어봐. 한 가지 좀 얘기 좀 해볼까요? 우리 저 공약 보면요. 지금 김두관 후보도 야당에서도 공약을 여러 가지 발표했어요. 시도 1호선, 5호선, 철조망 철거, 고촌 이거 저기 그 방음벽 설치, 김포시 삼축도로. 이 지금 저 공약이라고 내놓은 게 전부가 뭔 말이에요. 현재 시정에서 5, 6년 동안 이게 밀린 숙제라고 그러죠. 야당에서 밀린 숙제. 밀린 숙제가 왜 밀렸냐? 어떻게 해서 밀렸냐 이 말이야. 6년 동안, 5, 6년 동안. 그래서 내 김 후보한테 여쭙고 싶은 거는 이런 문제가 4월 4일 토론회에서 나와요. 토론회에서, 정책 토론회에서 어떤 소견을 가지고 토론회 임하실 건지 그걸 좀 구체적으로 얘기 좀 해보세요.
네, 귀한 말씀 고맙습니다. 우선 옷이 이게 뚱뚱해 보여요. 이게 아주 뚱뚱해 보여요. 몸은 이게 안 쪘죠? 그래. <laughs> 그렇습니다. 이래 귀하신 말씀 늘 이래 뵙지만 우리 저는 개인적으로 배 기자님이라고 이래 이렇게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이래 여쭙고 그래요. 왜냐면 이제 연세도 또 많으시고 김포시에 대한 또 경험이 시정에 대해서는 막 현직 공무원 못지않게 잘 아시니까 그래서 이제 그래야 하는데 한 말씀 한 말씀 주시는 게 자칫 설명을 올리다 보면 아주 길어질 내용들이 간단간단한 사안들이 하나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실례를 들어서 말씀 주셨는데 향후에 있을 토론회 이런 것도 저는 다행히 고맙게도 1995년 경기도의원으로 이래 시민들이 일시켜 주신 그 감사에 덧붙여서 시에서 또 옆으로 일도 했었고 그래서 또 그러다 보니까 횟수로 한 20여 년 동안 김포만 생각했죠. 물론 친구들하고 이래 여담 나눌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시간을 보냈습니다만은 남보단 더 많은 생각을 했던 것도 또 사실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제가 일하면서 배웠던 것, 혼자 생각했던 것, 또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과거의 경험에서 바라봤던 것들, 이런 걸 뭉퉁그려서 총망라해서 토론회 때 허장성세가 아니고 있는 그대로 해서 이래 하나하나 토론도 임하고 시민들이 주시는 답변도 질문에도 답변하려고 하는 그런 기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특별한 비책도 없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정도인데 덧붙여서 막 또 질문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질문 있으시면 답을 하고 우리 정황영 의원도 계시고 이래 하니까 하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근본 선거는 저 개인 소망인데 포지티브 선거를 하고 싶다 이거예요. 당연한 거죠. 정책 선거를 하고 싶다. 그런데 이제 주요 역할을 하시는 정황영 의원도 마침 계시기 때문에 그냥 김 위원장님, 김두관 위원장님께 드린 말씀하고 똑같을 것 같아요. 현재 우리들 뉴스라는 걸 저도 사무실 못 가지만 들어보는데 거기에 막 김동식의 뇌물수수건이 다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거 누가 누가 한다는 것도 얘기를 들어서는 다 잘. 근데 이게 어떤 거냐. 개인에 대한 거는 뭐 이미 10여 년 동안 해서 시민들이 다 알고 계세요. 그런데 무슨 부정적인 효과가 있는가. 김포에 대한, 김포시 전체에 대한 명예에 금이 간단 말이에요. 개인의 당락은 중요하지 않아요. 누가 될 거니까 둘 중에 하나. 김포시의 명예가 위상이 실추된다고. 그렇지 않겠어요? 근데 이런 걸 즉각 멈춰줬으면 유리, 불리 그걸 느껴서가 아니에요. 만약에 이런 게 계속된다고 하면 거기에 합당한 대응 방안이 있다고요. 대응을 하고 싶지도 않아서 안 하는 것뿐이지. 그래서 이제 정황영 의원님 대책위원장 뭐 이래 본부장 이래 또 직접 이래 되시니까 이런 것 좀 즉각 멈춰주시기. 김포 시민으로서 모두가 창피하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느 정도 했으면, 어느 정도 하셨으면 그 정도. 그런 이제 정책 선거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제안을 드립니다.
김포 공공뉴스 박영호 기자입니다. 두 가지를 여쭙겠습니다. 일산대교가 저렇게 성립하기까지 많은 노력을 해왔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자리에서 세워진 대교가 또 무료로 통행할 수 있도록 어떻게 노력을 해 오셨으며 앞으로 또한 공약까지 거셨는데 얼마만큼 어떤 대안을 가지고 노력을 하셔서 성공 여부가 프로 따진다면 어느 정도까지 확신을 가지고 이런 공약을 발표하셨는지 발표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그 일산대교 그 건설 과정은 뭐 이래 경기도나 이런 사이트 들어가면 이제 쭉 나오니까 너무 제가 모르는 말씀 올리는 것보다 거기에 이제 쭉 진행이 돼 있죠. 임창열 지사님 그 시절에 처음에 이제 초안이 있었다가 제가 이제 본격 기억하기 시작하는 거는 손학규 지사님이 어느 날 부르시더라고요. 같이 만나서 좀 얘기 좀 하자. 그 전에 양인권이라고 그때 당시에 건설국장님 성남시장까지 옛날에 나오셨다가 이제 안 되시고 그랬던 분이에요. 상당히 이제 전문직 공무원인데 이래 앉아서 얘기하는데 이 얘기를 이제 하는 거예요. 일산대교 이제 계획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 중에 생각나는 게 양인권 그때 당시 국장님은 민자로 하기 때문에 이제 다 각설하고 설명 빼고 4차선으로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4차선이 안 된다. 시절이 넓게 넓게 가는 세상인데 4차선에서 6차선을 못 만든다. 8차선을 하자. 그래야 하니까 이제 거기서 합의 끝에 8차선은 민자기 때문에 좀 뭐하니까 6차선 하자. 이런 우여곡절에 그 배경 설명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쭉 진행돼 왔었죠. 그때는 다리가 없었기 때문에 민자가 아니라 모래도 다리를 만드는 게 첫 번째 목적이었어요. 그렇지 않으면 다리가 아예 없는 거니까. 그때 저는 또 그런 각오를 그 당시에 했었어요. 민자로 하되 언젠간 이거는 국비나 도비 지원해서 전액 서울에 있는 다리처럼 무료 통행으로 간다. 그 당시에 똑같은 생각을 했었어요. 누구랑도 여러 기자님도 그런 생각 하셨을 거예요. 일을 했던 당사자. 자, 그게 이제 어쨌든 시간이 이렇게 또 왔지 않습니까? 지금까지의 저 역할은 크게 기여한 거 거의 없습니다. 여러 가지 시민으로서의 마음, 보탠 건 있지만 이를 위해서 그 정해청 회장님이나 민간 차원에서 대책위원회에서 그분들 많이 애쓰신 거 알아요. 양 회장님 뭐 이래서들 남경필 도지사님 찾아가서 탄원서도 내고 뭐 이런 거 많이 안 했는데 그분들께 감사하죠. 그러나 정말 똑같은 말씀은 우리 시의원님, 김시영 도의원님 계시고 시의원님 계시고 그러지만 김시영 도의원님은 역할이 중요하죠. 이 사업은 국비, 도비가 관계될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누가 나서면 좋겠는가. 당선 여부를 떠나서 국회의원과 도의원과 시장과 시의원님 이래 선출직들이 총망라해서 나서는데 그중에 국회의원도 중요한 역할을. 왜냐면은 저 과거에 여기에서 시장도 해봤지만 중앙정부 가면은 국장을 만나려면은 아주 어렵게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국장을 만나. 장차관은 더 만나기 힘들고. 그러나 우리가 아시는 대로 국회의원은 장차관 쉽게 만나고 국장 쉽게 만난다고. 그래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국회의원 중에 역할. 우리 김시영 도의원님, 우리 의장님, 이래 쭉 이래서. 그래서 향후에 그 전에 과정은 그런 시민의 한 사람이었다 그러고 성공률은 어떻게 될 걸로 보는가? 100%입니다. 시작한 즉 이건 100%예요. 뭐 주저함 가지고 또 그거 100% 그렇게 되는 거의 시대적인 지금의 뭐 당위론적인 거고 100%입니다. 이건 100%. 왜 우리 김포 시민은 여러분들이 주장하시고 말씀하는 대로 1,200원을 내고 다녀야 되는가? 안 된다. 성공 100%입니다. 시간의 문제지. 된다고 저는 확신하고.
김포TV 주한석 대표인데요. 지금 지역구 내 각 읍면동별로 주요 공약들을 내놨는데 그 읍면동별 중에서도 읍면동별로 가장 좀 내세울 수 있는 이 일은 꼭 해야겠다 하는 그런 대표적인 부분들을 좀 읍면동별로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 중요한 것들인데 그중에 정말 다 중요한 거죠. 고촌부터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기마을의 방음벽, 이거는 해낸다. 소요예산 52억 원, 뭐 이래 옛날 채집중에서도 파악했는데 방음벽 한다. 제일 먼저 한다. 덧붙여서 거기에 이제 고촌의 축구장, 이건 또 국유지 입구에서 시습니다. 축구장이나 뭐 도서관 건립이라든가 노들공원의 산책로 정비라든가 이런 거 쭉 있습니다. 그린벨트 해제. 제일 먼저는 수기마을의 방음벽 설치한다. 두 번째 풍무동으로 이렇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거기에 난제들이 많이 있어요. 공원묘지, 도축장, 노선버스, 콩나물로 이렇게 주택을 하시니까 시민들이. 그중에 제일 먼저 하고 싶다고 하는 게 있다면은 서울 48국도에서 대우 아파트 지금 건설되는 쪽으로 진입하는 진입도로 IC를 만들겠다. 퇴근할 때 풍무동 시민들은 무지 힘드세요. 만들겠다. 우리 사우동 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현재 이제 중앙정부와의 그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시도 5호선이 아직 이제 준공이 이렇게 차일피일 차일피일 있는데 비교적 안정된 지역이죠. 사우동 김포시 관내에서. 그거를 앞장서서 정부와의 협상이나 협의를 조속히 끝내서 예산 지원 받아가면서 끝내고 싶다. 그 외에 여기 공설운동장이 저 시장으로 재직할 때부터 많이 있었어요. 얘기가. 그런 것도 뒤에서 정치적, 행정적 지원을 하고 싶다. 김포 일동 쪽으로 넘어가서는 여러 가지가 있죠. 시외터미널도 있어야 됩니다. 대표적인 시외버스가 없어서 지금 터미널이 없어서 그 3,200평 정도 되는데 지금 그건 5일장 일대가 3,200인데 그게 시유지인데 그걸 뭐 이래저래 쓰고 있는데 김포시의 위상으로 봤을 때 종합 시외버스 터미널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한 거는 이제 시와의 협의가 필요한 건데 그런 것도 포함해서 쭉 하되 그 좌우로 져 있었을 때 고맙게도 김포시 기본계획 2020 계획을 이제 쭉 입안해 왔었는데 그 주변으로 일대 수십만 평의 그 개발, 그 문화 체육시설 개발 예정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일대에 체육, 문화, 복합 단지를 건설하는데 큰 역할을 하겠다. 장기동 쪽으로 쭉 넘어가서는 지금 도서관을 한 140억 들여서 지금 이제 건설 중에 있고 LH에서 100억 정도 지금 지원하기로 그래 됐지 않습니까? 이거를 중앙정부의 예산을 더 지원받아서 김포시에 중봉도서관이 있지만 그보다 더 큰 미래의 도서관은 미래의 커다란 도시의 경쟁력을 가름짓는 주요한 요인 중에 하나인데 좀 더 확대해서 질 수 있도록 뒤에서 협력을 아끼지 않겠다.
지금 장기도서관
그러니까 지역별로는 말씀드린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렇게 다시 반복은 안 하겠습니다. 그러한 것들을 제일 우선적으로 먼저 하고 싶다 하는 말씀을 올립니다.
분야별 공약에서도 지금 일산대교 무료 통행 말고 또 내세울 수 있는 공약은 어떤 공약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실제로 지역을 떠나서 김포 시민들이 불편해하고 꼭 필요한 것 다시 요약해 보겠습니다. 일산대교 무료 통행, 고천 수기마을, 눈에 보이는 당장 할 수 있는 것들, 수기마을 방음벽 설치, 풍무동 들어가는 진입 IC 건설, 그 외에 아까 여러 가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그 102번, 104번의 증차 문제도 절대 필요해요. 아침마다 이래 채워서 시민들 나오는 거 보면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우린 과거에 익숙하지만 이제 그런 고생을 더 이상 주면 안 돼요. 행정기관이나 시나 정부 차원에서. 공영버스나 특히나 저는 버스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101번, 102번도 그 당시에 저희가 그때는 건설교통부였는데 거기 가서 국비 시범 사업으로 그걸 받아왔어요. 그래갖고 6대는 여기다 배치하고 나머지는 회사한테 이제 드렸는데 그때 1억 8천인가 그랬었어요. 차 가격이. 국비를 지원받더라도 버스를 증차시켜서 1200번, 1400번 저쪽에 M버스 해서 시민들 대중교통 출퇴근 교통난은 최소한으로 덜어드려야 되겠다. 그런 것들을 이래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됐어요, 그만해.
네.
네.
자, 다 너무 뭐 기자분들이 뭐 다 아시는 내용에 오늘은 제가 말씀 올린 대로 유영근 의장님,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상당히 저기 한데 취약하고 그랬는데 유영근 의장님이 선대위원장이라고 하는 현직 의장님에도 불구하고 맡아주신 것, 이게 제일 크고 감사한 일이죠. 그걸 여러분께 보고 드리려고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언제 수락을 하신 거예요?
제가 그야말로 3고초려가 아니라 10고초려.
언제 최종 수락을 하신 거예요?
어제
아, <laughs> 여기 계시네.
어제 밤에 10고초려.
알겠습니다. 네.
처음에는 여러 가지 그래서 그러시다가
응?
사진 보내.
보냈다고? 보내지 마.
우리 저 도의원님, 시의원님, 우리 한번
그쵸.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한번 파이팅 한번 합시다.
네, 그쵸.
넌 새누리당도 빨간 옷들 입고 다녀, 의원들도.
아니, 내일부터 입을 거야, 내일부터.
그래 이래. 그렇게 딱 됐네.
참 양복만 입고 다녀. 빨간 옷.
이렇게 하나 지금
화이팅 해야지, 화이팅.
빨간 옷 입고 다녀, 그거.
나와요.
빨간 옷들을 안 입고 다녀. 그러면
화이팅 안 하세요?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다 아침들 안 먹으려는 소리가.
정왕룡이 파이팅 안 하네. 내 목소리가 작아.
고맙습니다.
나가면 다 빨간 옷 입어요.
그렇죠.
왜 안 입고 왔냐면요. 우리가 이 빨 이거 저 뭐야 명기된 거 오면은 전부 이거 아니에요. 내셔도 괜찮지만.
이름이 써 있어요.
예. 예.